생각의 틀을 바꿔라. 여러분은 좋아하는 음료수를 마시다가 그 잔 속에 남아있는 절반의 음료수를 보면서 이제 절반밖에 없다고 생각하나요? 아니면 아직도 절반이나 남았네 라고 생각하나요? 사람에 따라 생각하는 것도 다릅니다. 이를 심리학에서 적용하는 것이 reframing, 즉 이런 사고방식이나 느끼는 방식의 틀을 바꾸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어떤 사건을 겪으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감정이 솟아오르며 입에서 말이 튀어나오고 행동이 뒤따릅니다. 이때 그 사건에 다른 의미를 부여해서 생각과 감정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흔히 말하기를 나이가 들수록 편견이 생기며 고집쟁이가 된다고 합니다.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하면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감정을 겪은 중년 이후에는 사고의 틀을 그만큼 더 유연하게 전환할 힘이 있는 것이 아닐까요? 생각의 틀을 바꿈으로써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의 풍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, 바로 노년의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연륜입니다.